처음에는 인식이 약간 재택 이퀄 휴가?
음,
서로 간에 인식이 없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점점 그게 이제 성숙해지는 거죠. 그리고 업무 협업 툴도 많이 활용을 하게 되고 하면서 이제는 이제 그런 인식은 저는 거의 없다고 봐요. 거의 없다고 보고 또 이제 업무 서로 간에 업무 체크하는 방법이나 업무 사실 스킬도 많이 그 사이에 개발이 서로 간에 돼서 지금은 뭐 처음 같은 그런 인식보다는 이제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저는 집에서 일할 때 더 안 움직이고 일을 하게 되는 것 같았어요.
음.
왜냐하면은 사무실에 있으면은 뭐 회의라는 것도 있을 수 있고 하면은 그 사이에 움직이잖아요. 어쨌든 회의, 일하러 가는 거긴 하지만 근데 집에서 일할 때는 거의 점심시간 빼놓고는 계속 앉아서 일을 하고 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서로 계속 이렇게 이제 메신저로 일을 하니까 피드백을 빨리빨리 줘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계속 앉아서 <laughs> 일을 하게끔 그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저희 언니가 그 회사 자체가 자기가 회사에 나와야 할 일이 있을 때 나오고 그리고 만약에 그런 게 필요 없으면은 집에서 충분히 원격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체제로 되어 있었거든요. 영업인데도 불구하고 막 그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바깥에 나가야 할 일이 있으면 나가서 하고 굳이 회사에 나올 일이 없으면 안 나오고 그거를 좀 회사에다가 그 apply를 한 다음에 집에서 근무를 하고 필요할 때 회사를 가고 근데 그렇게 해서 봤을 때 전혀 일에 있어서 지장을 줬던 게 하나도 없게 느껴졌었고 오히려 시간적인 부분에서 효율적으로 오히려 더 많이 가져갔었고 회사가 이런 부분에서는 자유롭지만 굉장히 그 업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압박을 주는 회사였거든요. 그래서 그런 스트레스를 주니까 어련히 자기가 알아서 필요할 때마다 회사에 언제든지 찾아가가지고 일을 하는 거를 보면서 아, 사람을 이렇게 컨트롤하는 게 사실은 그냥 앞에다가 가둬놓고 눈앞에서 일하는 모습을 보는 게 아니고 다른 방식으로 뭐 인센티브를 더 준다든지 아니면은 더 뭐 일을 그 결과물을 더 가지고 올 수 있게끔 뭔가를 더 이거를 채점을 매긴다든지 하는 부분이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저는 많이 본 것 같아요.
글쎄 뭐 쉽지 않은 부분이겠지만 일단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일단 뭐 경조사나 개인 대소사 같은 거는 이제 꼭 챙겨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만약 직접 가기 어려우면은 뭐 이제 부주금을 전달하고 뭐 문자나 통화를 해서 뭐 격려나 위로 필요에 따라서 해주고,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은 사실 어떤 감성적인 터치잖아요. 근데 팀워크라는 게 사이좋게만 지내려고 팀워크가 필요한 거는 아니고, 회사라는 건 어떤 성과물을 내기 위해서 이런 팀워크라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감성적인 터치 외에도 이제 업무적인 성과에 대한 부분도 분명히 뒤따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 말 안 해도 알아서 팀워크를 형성해서 잘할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저는 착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꾸 그런 기회를 만들어주고 참여할 수 있게끔 KPI도 뭐 조직 KPI 반, 예를 들어 개인 KPI 반 해가지고 거기에 따라서 평가 보상을 명확하게 해주고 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참여하고 성과를 낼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좀 전체적으로 구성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좀 하나의 활용할 수 있는 툴을 잃어버린다는 생각은 들어요. 분명히 그것도 강력한 툴은 툴이라 생각을 들어요. 근데 이제 얼굴을 보고 회식을 한다 하더라도 사실 이게 그냥 형식적으로 흐르고 별로 마음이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고 그냥 먹는 걸로 끝나는 회식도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on이냐 off냐 그런 거보다는 이제 어떻게 이 서로 간의 진정성을 표현을 하고 서로 나누느냐, 이 방법은 그때그때마다 뭐 상황이 off로 할 수 있으면 뭐 같이 off로 즐길 수도 있는 거고, 그 상황이 어려운 지금과 같은 시기에는 온라인에서 할 수 있는 어떤 최선을 찾아서 해야 되는 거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솔직히 이 코로나가 터지고 난 이후로는 바깥에 나가는 것도 조심스러워지고 사람을 만나는 것도 조심스럽고 그러니까 딱히 그 외로움을 느끼지 않는 사람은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드는데 뭐 전화를 한다던가 화상 채팅을 한다던가 이런 게 다죠 뭐.
음.
할 수 있는 거는 솔직히 없죠.
음.
최대한 뭐 나의 취미 생활을 좀 갖기 위해서 좀 운동 같은 걸로 하면서 조금 해소를 해보고 너무 그 장기간 동안 아무 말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이런 시간을 줄여보고자 노력은 하는데 참 쉽지 않은 세상이 된 것 같기는 해요.
맞아요.
네. 그 유튜브 본다던가 아니면 정말 게임을 한다던가 이렇게 점점 더 나를 더 그 상자 속에 가둘 수밖에 없는 그런 세상으로 더 몰리고 있으니까 특히나 저는 또 사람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음.
얘기하는 거 좋아하고 만나는 거 좋아하고 저는 뭐 저 배달 오신 분들하고도 잘 얘기하고 막 이러는 편인데 근데 요즘엔 그런 쉽지 않으니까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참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뭐 사실 이미 그 언택트로 일한 지가 상당히 됐잖아요. 그래서 처음과 달리 많이 이제 정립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느끼고 있고, 지금 이제 할 수 있는 방법 내에서 이제 최선을 찾아야 되는데, 그런 이제 말씀하신 뭐 메신저 계통 그런 툴과 또 요즘에는 클라우드에 이렇게 결과물을 올리고 그다음에 협업할 수 있는 무슨 그런 툴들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서로 같이 의견을 공유해서 결정해야 되는 부분 같은 거는 줌 회의 같은 걸로 해서 보완을 해서 결정을 하고, 그렇게 해서 뭐 큰 문제는 없이 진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어떻게 보면은 좀 더 모니터를 하는 그게 되게 빡세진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졌네요.
그런 부분이 없지 않죠. 옛날보다는 오히려 그래서 위에서 관리하는 입장에서는 업무를 더 그 협업을 하고 더 디테일하게 줘야 돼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밑에서 딱딱딱 해서 그 다음 프로세스로 딱딱 넘어갈 수 있게끔.